오늘은 Tong통 채널 100번째 영상 기념으로 내 영상을 꾸준히 본다면 알법한 통이에 대한 TMI 10가지를 준비했다. 여기서 나오는 사실들을 다 알고 있었다면 댓글을 달아라. 고정해주겠다. 통이가 쓰는 편집기는 원더쉐어 필모라이며 녹화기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이다. 통이는 원래 OBS를 쓰다가 OBS가 이상해져서 지포스로 녹화기를 바꾸었다. 통이가 잘하는 게임은 로블록스 지오메트릭, 얼불춤 등이 있다. 잼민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맞추어봐라. 통이가 영상으로 찍었던 게임은 킹레거시, 배드워즈가 점프맵 미친 보드게임, 브레이크 더 인 더 미믹이 있다. 통이의 킹피스 현상금은 10만 중후반대이며 배드워즈 승수는 대충 이 정도이다. 통이는 킹피스 2년차, 배드워즈 1년 6개월 차이다. 킹피스에서 통이가 현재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흔들 각성 소울케인 일렉트로 각성이다. 통이의 채널 배너에 요루 각성을 쓰고 있는 사람은 하팡이, 히드라 도끼와 여우를 타고 있는 사람은 유비다. 통이가 댓글을 단 곳을 찾아보면 알겠지만 통이가 좋아하는 유튜버는 갱갱이 somang 고드니 지스이다.